토익은 토익에게 물어봐.
LC는 무조건 문제를 많이 풀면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주 어려운 교재로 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쉬운 교재로 하는 게 좋은가요? 아니면 딱 난이도대로 맞춰진 교재가 있나요?
제 생각에는 본인의 실력 이하의 것을 풀면, 즉 100문제 풀었는데 모르는 게 하나도 없어. 다 실수를 해갖고 틀리는 거지 뭐 한두 개 다 맞추는 거야. 그럼 여러분 그 친구의 실력에 맞는 건 아니죠. 그래서 본인의 실력에 약간 이상의 것을 푸는 게 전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공부를 했을 때 모르는 것도 나오고 놓치기도 하고, 아 이게 이거였어? 뭔가 나에게 깨달음을 주는 그런 교재. 그래서 실력보다 플러스 알파가 조금 되는 교재를 추천하고요. 그게 약간 실력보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교재를 보거나 아니면 새 친구들 후기를 보거나 혹은 뭐 쌤들의 도움을 받아서 교재를 선정하는 게 좋겠다. 그러니까 점수대별로 본인 점수 플러스 알파를 가져가는 교재가 좋다. 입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맞아요. 그리고 정 궁금하면 카페로 오세요. 이분한테 물어보시면 그 친절한 뭐 댓글 달아주시더라고요. 뭐 여기서 대놓고 무슨 교재 쓰세요?
이분도.
뭐 이건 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뭐 밑으로 오라는 게 아니라 궁금하면 언제든 와서 물어보십시오. 토익에 대한 건 다 대답해 드릴게요.